자, 가을입니다. 이제 추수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보면 요거는 하수오입니다. 하수오. 하수오. 요거는 마. 산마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마씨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마씨가 이렇게 마시, 요건 이제 따가지고 내년에 심으면 되는데, 요렇게 해서 떨어진 거가 여기 보시면 요렇게 떨어져, 씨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요렇게 떨어진 거가 요게 이제 땅 속에 들면 내년에 이게 나는 겁니다. 여기. 요거는 내년에 제가 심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마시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묻혀 있습니다. 이렇게 요걸 그냥 예, 묻혀 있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이제 내년에 이게 싹이 납니다. 이렇게 걷어서 해놓고 알을 먼저 화분에다 심었는데 얼마나 날지 한번, 자, 날지. 자, 마를 한번 채취해 봅시다. 마가 여기까지는 안 왔네요. 아직까지. 자,
아, 왔어?
보이시나요? 산마 보이시나요? 산마, 산마. 자, 앉아서 해도 되지요?
<laughs>
아, 산마 2개, 3개. 무의 성분이 위장에 좋다는 건 아시죠? 요게 아주 갈아 드시면 위장병에는 지켜입니다. 요거는 이제 산마입니다. 산마. 예로부터 이 산마는 한약재로 쓰고 위장 보호하는데 아주 좋다고 민간요법에서도 많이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거를 산에서 캤는데 요즘은 집에서도 재배하는데 저희는 옥상에서 한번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봤습니다. 이거 하면 까서 날로 갈아 먹어도 좋고, 요거를 밥에 감자밥이나 고구마밥처럼 썰어서 밥에 나 먹으면 아주 담백하고 밥맛이 좋습니다.
생으로 꿀을 찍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생으로 해서 맥주 안주로도 아주 좋습니다.
미끌거리는 게 싫진 않아요?
아, 그 식감으로 먹는 겁니다. 미끌거리는 식감. 이거는 아주 미끈거리는 식감으로 먹는 겁니다. 이거는 4월에 심어서 올여름에는 특히나 날씨가 덥고 건조해서 물을 좀 충분히 줘야 되는데 물을 충분히 안 줘서 좀 알이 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물을 충분히 공급해 줬다면 이거보다 더 튼실하게 컸을 것 같습니다.
산소에서도 심으셨잖아요.
예.
그 근황은 어떻게 됐죠?
아, 그거는 잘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야생에서 한 거라서 잘 자라지가 않았습니다. 거기는 흙이 마사토라서 물 빠짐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가서 보니까 싹이 몇 개밖에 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건 실패했다고 봐야 됩니다. 남아있는 게 있는지 끝까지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휴, 이만큼 마를 이만큼 수확했습니다. 김 여사,
넹.
이만큼 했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어머, 고생했네.
이거면은 충분히 먹습니다.
아이고.
보관할 때는 감자나 고구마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일반 박스에다가 이거 하나씩 이렇게 됩니다. 약 한 달 정도 있다가 더덕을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한번 캐보겠습니다. 근데 더덕은 한 3년생 정도는 돼야 되는데 저게 1년생이라서 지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